SK하이닉스 주가가 널뛰기를 하고 있습니다. 시장에서는 AI 고평가 논란에 이어 AI 업체들의 감가상각비 등 수익성 악화까지 확산되며 투자 심리를 급격하게 냉각시켰습니다. SK하이닉스 주가는 지난 11일 64만 6천원까지 올랐으나 26일엔 50만 1,000원까지 22% 넘게 떨어졌습니다. 주가 변동성이 커지면서 투자자들이 SK하이닉스에 불안해하는 모습입니다. AI 고평가 논란과 수익성 문제는 잠잠해졌지만 엔비디아의 GPU와 구글의 TPU가 한판 승부를 벌리는 형국으로 바뀌며 엔비디아 의존도가 높은 SK하이닉스에 대한 우려로 보입니다. 증권가에서는 시장에 맞서지 말라는 오래된 격언이 있습니다. 미국 연준의 금융통화 정책에도 맞서지 말고 세계적인 AI 확산 추세에도 맞서지 않는 것이 현명한 투자가 될 수 있습니다. 관심사는 GPU와 TPU 승부에서 SK하이닉스가 이익을 낼 것인가 아니면 손해볼 것인가 라는 데 있습니다. 이들 경쟁에서 SK하이닉스가 이득을 챙길 수 있다면 문제는 다를 수 있습니다. 한국투자증권은 2025년 구글 TPU 내 HBM 공급 비중이 삼성전자 43.4%, SK하이닉스 56.6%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SK하이닉스가 삼성전자보다 HBM을 더 많이 공급하고 있습니다. 한국투자증권은 구글이 차세대 TPU부터 엔비디아의 GPU에 준하는 HBM을 탑재할 예정으로 HBM 채용 증가는 HBM 공급 부족을 더욱 심화시키는 촉매제가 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증권가에서는 이전에 독보적인 지위를 갖고 있던 엔비디아의 GPU와 SK하이닉스 HBM에 대한 프리미엄은 고민이 필요한 시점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스톡TV 김대성입니다.